아마추어 부분 은상에는 살솔 대표이신 테레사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테레사님 어디 계십니까? 테레사님 무대로 모십니다. 살사 아마추어 부분 은상, 참가번호 사 번 환수 명월. 오늘 밤 주인공 모태 섹시 명월 축하합니다. 가운데로 와주시고요. 무대 가운데에서 하겠습니다. 무대 가운데에서 하겠습니다. 네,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가운데고요. 테레사 선생님 같이 가주세요. 네, 촬영하겠습니다. 네, 천천히 하셔도 됩니다. 시간 없으니까요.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살사 아마추어 부분 금상에는 알보로소 대표이신 정훈님이 수상해 주시겠습니다. 정훈님 무대로 모십니다. 살사 아마추어 부분 금상, 참가번호 삼 번 부추 도. 축하합니다. 네, 정훈님 여러분 진정하시고요. 네, 정훈, 정훈쌤 부탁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네, 아홉 시에 애프터 파티 있는데 도현님 오네요. 촬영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시니어 금상입니다. 알마코리아 대표이신 니르바나님 부탁드립니다. 올해 처음 추가된 시니어 부문 금상입니다. 시니어 부문 금상에는 참가번호 일 번 살세로 스파라디! 살사 포유 축하합니다. 평균 나이 사십오 세 이상의 팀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니르바나 쌤이 왜 수상자로 나섰는지 전부 다 나오십시오. 제 기억으로 니르바나 쌤 서른일곱인데. 자, 살사 부문 축하합니다. 하나, 둘, 셋. 축하합니다. 다음은 바차타 단체 부문 금상을 수여하겠습니다. 블루이쌤 무대로 모십니다. 어서 오십시오. 바차타 단체 부문 참가번호 일 번 바차타 코리아 라틴가온의 알레그리아 나오십시오. 어서 오세요. 알레그리아 축하합니다. 정말 매년 출전하는 팀인 것 같아요. 단체 사진 찍겠습니다. 뭐라고 써 있는 건가요? 육연패 달성! 축하합니다. 어떻게 육연패를 달성할지 알고 있었지? 예지력 대단한데? 다음은 바차타 커플 부문 수상입니다. 제주 살사 페스티벌 오거나이저인 강림 무대로 모십니다. 어서 오십시오. 매년 제주도에서 멋진 추억 만들어주고 계시죠? 강림 고맙습니다. 자, 바차타 커플 부문 은상입니다. 참가번호 삼 번 오르사 퍼플. 와! 와! 상품 받읍시다. 축하합니다. 자, 기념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저 수라님 도우미 맞으시죠? 그 와중에 꽃발 잊지 않는 퍼플님 예쁘네요. 자, 계속해서 바차타 커플 부문 금상입니다. 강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바차타 커플 부문 금상은 참가번호 일 번 디센 블루 미스터. 와우!
와, 정말 뜻깊은 시간이네요. 제주 벤투스의 보물 축하합니다. 각쌤 기분 너무 좋으시겠어요. 웃으면 안 돼. 웃으면 안 돼. 세상 사람이 다 웃어도 나는 안 돼. 자, 제구 회 코리아 라틴 댄스컵 샤인 솔로 부문입니다. 여러분, 지아 댄스 컴퍼니, 지아 댄스 컴퍼니 대표 지아님 모십니다. 어서 오세요. 여느 때보다 치열했던 샤인 솔로 부문 동상입니다. 샤인 솔로 부문 삼 등은 참가번호 칠 번 허리! 와, 의상이 너무너무 예뻐요. 지아쌤하고 커플룩 같아요. 축하합니다. 자, 샤인 솔로 부문 은상입니다. 샤인 솔로 부문 은상은 와우. 참가번호 구 번 최! 축하합니다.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네, 지아쌤 고맙습니다. 자, 샤인 솔로 부문 금상입니다. 스페인 라네그라 댄스 페스티벌의 organizing 에블린 라네그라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와, 이 금상을 받을 분은 작년에도 출전하셨어요. 굉장히 어린 나이에. 어, 아리야 벌써 소리 지르면 어떻게 아닐 수도 있어. 잠깐만요. 사 번 민용!
작년에 가장 어린 선수도 출전했어요. 광주에서 왔습니다. 올해는 가장 어린 선수는 씨에스에이에 뺏겼는데 금상을 탔네요. 대구의